자, 이번에는 이제 실제 JSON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. 네이버에 이제 YTS 에이피아이로 치면은 이렇게 이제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면 이제 실제 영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list movies에 요 주소가 있죠. 요거를 이제 복사해 가지고 주소창에 넣으면은 이렇게 이제 나오죠. 이게 실제 이제 전송용 JSON 데이터인데 나중에 이제 API 요청을 하면 받을 수 있겠죠. 이제 브라우저에서 이제 HTTP 요청을 날리면 이제 이렇게 응답이 옵니다. 이렇게 요 JSON 형식이죠. 이제 이 여러 이제 정보가 있고 movies가 배열이죠. 이제 배열에 이제 하나의 객체가 여기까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죠. 이렇게 만약에 이걸 이제 크롬 JSON viewer를 깐다면은 좀 더 깔끔하게 볼 수 있겠죠. 크롬 JSON viewer를 이제 설치해주고 이제 크롬 JSON viewer를 이제 이렇게 깔고 이걸 이제 크롬에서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좀 깔끔하게 볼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열고 볼 수 있고 데이터 movies, 데이터 안에 movies 배열이 있고 영 번째, 일 번째 이렇게 한번 이제 보고 이제 실제 JSON 데이터의 형태를 좀 보면 되겠습니다.